Hello everybody, this is 권주현, 권아나콘다의 권아나콘다입니다. 아이고, 너무 나이가 좀 들어 보이네요. 10년 전에 선물 받은 모피예요. 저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한국인들이 많이 틀리는 영어 단어 10가지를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 주현을 제대로 발음하는 외국인 친구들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주현, 주현이라고 발음할 수 있는 외국인 친구들 나와주세요. 제가 박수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쉽게 보이는 단어들인데 막상 발음하면 저지가지 발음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lmon, salmon, S-A-L-M-O-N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연어요. L 발음을 근데 하지 않아요. L, 살, salmon? Salmon? 아니에요. Salmon. L 발음을 하지 않아요. Salmon. 그쵸? Salmon은, 그쵸? 연어는 살이 찌지 않기 때문에 살이라고 읽지 않아요. Salmon. Salmon이라고 합니다. Salmon 너무 맛있죠? 근데 비싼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 돈 주고 안 사 먹습니다. Meme, meme입니다. M-E-M-E. Meme이라고 읽어요. 맴 아니고요. 맘도 아니고 meme이라고 읽어요. 우리 인터넷에 SNS에 돌아다니는 바로 그 짤, 동영상을 말합니다. 특정 메시지를 전하는 그림이나 사진을 말할 수도 있고 동영상을 또 말할 수가 있어요. Meme이라고 읽어요. 정말 많이 쓰는 단어예요. M-E-M-E, meme. 요즘에 또 많이 쓰는 단어가 있죠. GOAT라고 하죠. Greatest of all time GOAT가 <laughs> 아니라 the GOAT라고 하면, 그렇죠? 너는 최고 빠따봉이야, 최고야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요즘 신세대 언어들이 있어요. Meme도 짤 이런 뜻이에요. 발음 유의해 주세요. 맴이 아니고 meme입니다. Pizza, pizza, pizza입니다. 피자 아니야. 피자 헛 할 때 피자 아니에요. 피자라고 더 이상 발음하지 마세요. 여러분, pizza. Z 발음 안 나고 T 발음 들리시죠? Pizza, pizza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도미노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목요일에 1+1이기 때문에 두 판 시켜서 한 번에 다 먹습니다. Choir, choir, C-H-O-I 입니다. Choir, quiet라는 거야? 아니에요. 좀 더 시끄럽게 떠들라. 바로 성가대 합창단이라는 뜻입니다. Choir라고요. choi라고 읽지 않습니다. 않아요, 않아요. 우리나라 친구들 자기 최신성들 CHOI까지 쓰죠. 여기선 어 붙여서 초가 아니에요. 발음 choir. Choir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choir에 든 적이 있습니다. 합창단에 들었죠. 그쵸? 노래를 아주 그때도 지금이나 계속해서 립싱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도 제 노래 실력을 그때 몰랐어요. 아마도 그 교회에서 이 친구는 목소리 굉장히 작다 이렇게 아마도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20번째, 뭐 30번째, 40번째를 우리가 20에다가 th, 30에다가 th를 붙이죠. 이 th 발음을 20th라고 발음하면 아니, 안 돼요. 20th, earth. 우리가 earth, 지구를 생각하면서 20번째, 30번, 40번째를 외쳐보아요. 20th, 30도 마찬가지요. 20th, 30th, 아니야. 30th, 40th, 50th, 60th, 70th, 80th, 90th. 우리가 발음을 잘해야 돼요. 뭐뭐 몇 번째? th, 숫자 뒤에 th 조그만하게 쓸 경우 있어서 earth, 그렇죠? earth, 지구를 생각해 주세요. 지구를 위해서 플라스틱 병 아껴 쓰시고요. Incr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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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crease. 강세가 앞에 있거나 뒤에 이음절에 있거나 그렇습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동사일 때는요, 두 번째 강세가 있어요. Increase. 동사는 동사, 동사, 동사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강세가 있는 거야. Increase, increase, increase 라고 생각해 주세요. For example, the cost of milk has increased dramatically. Increase. 증가하다란 증가하니까 왠지 내가 싫어. 몸무게 증가하는 것도 싫으니까 앞에 두지 말고 두 번째 두세요. The cost of milk. 우유값이 has increased dramatically. 급격하게 has increased. 증가했어. 올라가서 가격이 인상했어. 그죠? 우유값이 굉장히 비쌌는데 비싸지니까 싫잖아. 그러니까 이음절에 강세를 두고 있습니다. Increase 강세 이 두 번째. 그럼 명사는 옆에 둘까? 명사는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갑자기 기분 좋죠. 명사는 앞에다 강세를 둡니다. Increase라고 하죠. 앞에 강세를 두고 있어요. Increase, increase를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n increase of 10%, 10% 인상을 이야기할 때 an increase of 10%. Speaking of Starbucks, 스타벅스가 요즘에 또 가격 인상을 했죠. An increase of 10%. 명사잖아. 명사는 왠지 명인 같고 기분이 좋잖아. 명사는. 그러니까 앞에 강세가 있습니다. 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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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e. 어떻게 된 거야? Use, Z 발음 나는 게 있고 use, S 발음 나는 게 있습니다. What's the difference? 어떻게 다를까요? 동사로 쓰였을 때는 use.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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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그러니까 동동동, 동동동동 막걸리 생각나잖아요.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Z를 생각하시면 되죠. Z가 맨 끝에 있잖아. 제트기 타보셨어요? 못 타봤어요? 동사, 제트기 타다 동사잖아요. 동사는 use. For example, the building isn't used anymore. The building isn't used anymore. 더 이상 이 빌딩은 used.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빌딩입니까? 아, 빌딩 있으면 여러분 주십시오. 명사일 때는 use. S 발음이 안 돼. 명사일 때는요, 명사. 우리가 그렇죠. 명절에 인사를 드릴 때 이렇게 구부려서 드리잖아요. S자로 인사를 드리기 때문에 명사, 명사, 명절 생각해서 S자로 인사를 드리잖아요. Use, use라고 발음을 합니다. Use. 명사는 S 발음이 납니다.
Close, close 입니다. Close라고 하면 닫다, 닫다입니다. Z 발음이 나요. 원어민들도 굉장히 많이 틀리고 있는 거야. Close, 닫다. Don't close the window. 닫지 마, window. 창문을 닫지 마 할 때 don't close. Z 발음이죠. Z. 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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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닫다. Don't close the window. 창문을 닫지 마. 미세먼지 굉장히 심한데 굉장히 창문을 활짝 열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건강 챙기시고요. Don't close the window. Close. Close라고 하면 가깝다. S 발음이 나요. Close라고 하면 it's close to the building. 그러면 그 빌딩하고 가까워. It's close to the building. 빌딩이랑 가까워 라는 뜻입니다. Close, 닫다라는 뜻이고요. 닫다, 닫다, 닫아, 마음을 닫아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close라고 하고 close, close. S 발음 나는 것은 가까운, 가까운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뜻에 따라, 문맥에 따라, 문장에 따라서 발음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10가지 단어들 요리조리 조리조리 신도림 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 단어들을 발음 정확하게 하면서 쓰시면 정말 배운 여자, 배운 남자 같은 티를 내실 겁니다. Then everybody, I'll see you later. Bye bye.